주일 오예배 말씀 본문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우리가 주일 오후 예배는 어린이 양육 교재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달합니다. 지난주간만 해도요, 몇 군데에서 우리 어린이 양육 교재 빨리 교재를 만들어서 빨리 좀 보내달라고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이미 여러분 갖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축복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십육 과입니다. 예수님 이름의 뜻. 다 이름에는 뜻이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요. 미야. 이 미야가 성경에 많이 나와요. 또 느헤미야, 예레미야, 김미야. 삼 대 선지자입니다. 느헤미야, 예레미야, 김미야. 여러분, 느헤미야 보세요. 하나님의 성전이 불타버렸잖아요. 그 성전을 두고 눈물을 흘리면서 금식했던 사람, 이게 느헤미야. 예레미야가 누굽니까? 죽어가는 저 현장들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린 겁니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 김미야는 누구냐? 최영호 목사의 색시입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요, 우리 대학 안에 합창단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성악학 교수님이, 성악학 교수님이 우리 지도도 해주시고 막 하셨는데요. 발성 연습을 하는데, 발성 연습을 하는데, 뭐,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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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요. 미야, 미야, 미야 하다가 제가 미야 만나버렸어요. 우리 발성 연습이 미야, 미야 하다 미야 만났다는 제가요. 어. 여러분, 사람의 이름엔 다 뜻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냥 지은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지금 이제 어린이 양육 교재를 갖고 여러분에게 지금 말씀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어, 요즘 우리 아이들이 하는 게임이 있어요. 퀴즈가 있습니다. 서야 한번 맞춰봐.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초성 게임입니다. 초성 게임. 초성 게임이 뭐냐? 한글의 자음. 제가 자음만 써드릴 테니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여러분. 아주 쉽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하면 제가요, 이렇게 써드릴 테니까 맞춰보세요, 여러분들이. 아는 분들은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초성입니다. 알겠어요? 뭐예요? 아, 웃지만 말고. <laughs> 제가 뭐 웃기 생겼어요, 제가. 저 안 웃긴데, 별로. 그렇죠. 예, 수, 님. 이제 알겠죠? 어떤 게임인지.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 어, 이, 이, 저도 잘 모르겠다. 이게 뭐, 내가 뭘 써놨는데, 지금. <laughs> 네, 해볼게요. 어, 임마누엘. 정답입니다. 임마누엘. 여러분 알겠어요? 이응, 임, 마, 누, 엘. 오, 정답. 또 하나 해볼게요, 제가요. 맞춰보세요. 알겠습니까? 힌트, 이 지역입니다. 부산복음화 <laughs> 맞췄습니다. 부산복음화 나왔어요. 부, 산, 복, 음, 화. 요즘 우리 아이들이 하는 게임입니다. 머리가 좋아지는 게임입니다. 저기 뭐요? 하는 분들을 아이큐가요, 저보다 좀 낮으신 분들입니다. 여러분 자꾸 머리 돌리셔야 됩니다. 아주 쉬운 거 한번 내볼게요. 아주 쉬운 겁니다. 우리 렘넌트는 아시는 분, 젊은 사람들 가만히 있고요. 우리 나이 드신 분들, 어, 누가 맞췄어요? 그리스도. 어이구야, 그리스도 나왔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맞췄습니다. 우리 이목순 권사님이 맞췄습니다. 그, 리, 스, 도. 제가 미리 뭐 이렇게 문제 안, 안 풀어봤습니다. <laughs> 예습 안 했어요. 우리. 왜 제가 오늘 이렇게 했냐면요. 아이들은 뭔가 아이들 좀 접근할 때에 아이들 수준에 맞게, 요즘 우리 아이들은 초성 게임 많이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좀 접근하시라고 제가 힌트를 드리는 겁니다. 기환아, 너 맞힌 거 있어? 맞힌 거 있어? 모르겠지?
기도 열심히 해. <laughs> 조성 게임입니다. 이렇게. 이런 부분들도 어린이 사역하시는 분들은요, 이런 힌트를 가지고 한번 해보시라고. 이게 아이들 같은 게 뭔가 참 해야 됩니다. 아이들은 뭔가 경쟁이 있잖아요. 오늘 지금 동화가 없어서 그렇지, 방에 있어서 그렇죠. 동화 같은 경우 이런 거 하면요, 막 눈을 막 밝힙니다. 이 아이들은 뭔가 그냥 우리가 그냥 설교만 하고 양육만 하면 모릅니다. 이렇게 문제를 내주면 아이들 막 살아요. 막. 막 경쟁한다고 막 난리가 납니다. 거기다 막 간식까지 줬다. 이게 난리가 납니다, 이제. 이런 부분 좀 아시라고 좀 참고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일 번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이름의 뜻 두 가지가 있는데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일 번, 구원자. 예수님 이름의 뜻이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에게도 이름이 있다니까요. 이름. 예수님 이름인데요. 그 이름의 뜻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사람들이 지금, 지금 뭔가에 지금 빠졌어요. 뭔가 지금 빠져 있는 겁니다. 여기 물컵이 있어요. 이 물컵에 파리가 빠진 겁니다. 이게 빠진 것처럼 뭔가에 지금 우리가 빠져 있다는 겁니다. 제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여러분 너무 잘 아는 그림이잖아요. 여기에 지금 물이 이렇게 쫙 채워져 있습니다. 여기에 누군가 지금 빠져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문제냐? 이 사람이 지금 근본 문제에 지금 빠져 있다는 겁니다. 오늘 빠졌어요. 어디 빠졌다고요? 근본 문제. 근본 문제 플러스 여섯 가지 불행. 여러분 여섯 가지 불행이 뭐예요? 영, 우, 정, 육, 내, 후. 영적 문제, 우상숭배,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손 문제. 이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찾아오는 문제는요 엄청나게 많은데 이걸 여섯 가지로 요약을 한 겁니다. 영적 문제, 우상숭배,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손 문제. 여기 빠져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저주 재앙 속에 지금 빠져 있다는 겁니다. 죄악에 지금 빠져 있다는 겁니다. 빠졌어요. 여기 읽어드릴게요. 모든 사람이 근본 문제에 빠져 있어요. 근본 문제는 마귀 문제, 죄 문제, 하나님을 떠난 문제입니다. 모든 사람이 고통과 불행에 빠져 있어요. 이 고통은 영적 문제, 우상숭배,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손 문제입니다. 이 번 보세요. 이때 하나님이 누굴 보냈습니까? 구원자를 보내셨어요. 이겁니다. 이때 하나님이 구원자를 보내셨어요. 그렇죠?
오늘 여러분 예배 후에 여러분들이 이제 일 대일로 개인 이야기 워크샵 해야 됩니다. 지금 제가 하는 부분들을. 누구를 보냈다고요? 구원자. 구원자. 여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문제 속에 빠졌을 때에 구원자를 보내신 겁니다. 그 구원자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분의 이름이 뭡니까? 예수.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을 구원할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누가 여러분의 인생에 손을 잡아줍니까? 여러분이 힘들 때에 누가 여러분의 손을 잡아줍니까? 마태복음 팔 장 십오 절, 십오 절에 보니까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니까 베드로의 장모님이 병들어서 막 죽어가고 있어요. 몸에 막 열이 나고요. 너무 힘들어요. 이때 예수님이 직접 심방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직접 심방해서 그 여자의 손을 딱 잡아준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이 힘들 때에 누가 여러분의 손을 잡아주냐고요. 여러분 혼자 외로워할 때에, 여러분 힘들어할 때에 누가 여러분의 손을 잡아줍니까? 예수님이 손 잡아줍니다. 여러분의 손을 딱 잡아갖고 일으키는 겁니다. 이 시간에 주님께서 우리 서준이의 손을 딱 잡는 겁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 십오 절 그 응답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백병원에 우리 서준이가 있는 그 입원실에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이 정말 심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서준이의 손을 하나님 잡아 주시옵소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우리 서준이 정말 병원에 있어야 할 인간이 아닙니다. 저 인간이 아닙니다. 어? 하나님 교회에서 예배드려야 할 인간입니다. 음? 예수님께서요 물에 빠진 사람을요 딱 건져내신 겁니다. 어? 권사님 손 한번 줘보실래요? 권사님 저 한번 잡아보세요. 저, 저를 잡아보세요. 이렇게 팔 잡아보세요. 아니, 권사님이 저를 잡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뭐 지푸라기 잡는다 그러는데요. 내가 하나님 잡는 게 아닙니다. 팔 줘보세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내 손을 잡은 겁니다. 알겠죠? 내가 잡은 거 아닙니다. 뭐 잡다 보니까 뭐 하나 잡힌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내 팔 잡아버린 거예요. 나를 일으키는 겁니다. 내가 정말 낙심하고 힘 빠져 있을 때에 여러분의 손을 잡아주는 분은 주님밖에 없어요. 우리 구원자. 그래서 저는 매 순간마다 어, 제 믿는 구석은 하나님밖에 없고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요. 늘 주여, 아버지 아시지요? 내 형편 아시지요? 예수님 내 마음 아시지요? 나 힘든 거 아시지요? 저는 하나님께 다 일러 바치고요. 예수님의 이름 찾습니다. 여러분, 구원자는 예수님밖에 없어요. 여러분을 건져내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저는 어릴 때에 가위 눌림을 많이 당했던 것 같아요. 악몽 꾸고 귀신 들리고 저는 그런 문제에 빠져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예수를 믿는 그 순간 저는 거기서 빠져나왔습니다. 구원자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저는 수많은 사람을 많이 만났어요. 다 각자 각자마다 다 문제가 있어요.
어. 여러분, 저를 이렇게 만나는 분들, 여러분들 다 문제가 있어서 다 만난 거잖아요. 어? 이때에 최영호 목사가 용합니다. 이런 거 아니잖아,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세요. 예수님이 구원자입니다. 구원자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구원자라는 부분들. 그래서 여기 보세요. 이때 구원자를 보내셨어요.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구원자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고통과 불행과 불행에서 건져주시는 구원자입니다. 여러분, 여기 우리 어린이 양육 교재에 보니까 그림 나오죠? 여러분, 그림에 보니까 예수님이 누구 손을 딱 잡고 있죠, 지금요. 그 땅바닥에 지금 엎드리는 사람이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서준입니다. 그걸 끌어당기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되는 겁니다. 이게 구원입니다. 구원이 뭐냐? 그 질병에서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 고통에서 빠져나오는 겁니다. 어느 때는 아마 분명히 그럴 거예요. 우리 김사 집사님 지금 이제 막 직장에 들어가서 부산시청에서 근무할 때 일이 진짜 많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아영이처럼 막 컴퓨터를 다루는 게요, 막, 막 엄청 잘하잖아요. 그 정도 되면 또 돼. 근데 아직 지금은 많이 배워가야 되는 좀 시간표잖아요. 하다 보니까 많이 힘들 때도 오겠죠. 업무가 너무 많을 수 있어요. 우리가 알기로는 공무원 그러면 다섯 시 안에는 퇴근한다 그러는데 퇴근을 못해. 막 주말에도 일을 해야 되고요. 일이 너무 쌓여있는 겁니다. 또 집에 오면 집안일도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됩니까? 그럼 막 생각이 막 복잡해지죠. 많이 여러 가지 막 과중된 일 때문에 막 힘들겠죠. 우리가 그 생각 속에 그 힘든 여러 가지 생각과 그 판단 속에 여러분 정신도 막 혼미해지고 마음도 꿀꿀해지고, 이때 여러분 주님 찾으세요. 구원자 예수님 찾아야 됩니다. 예수님 찬스 사용하세요. 예수님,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당할 힘을 주세요. 내가 할 수 없으면 피할 길을 주세요. 저는 자주 하는 게요, 피할 길 달라고 저는 기도해요. 어떤 사람은요, 한번 하자 직진하는데 저는 직진이 안 돼 잘해요. 어, 저는 하나님 피할 길을 주셨어. 왜 제가 강심장이 아니거든요. 저는 강심장이 못해요. 저는 좀, 좀 약하거든 제가요. 하나님 저 피할 길 주세요. 알잖아요. 저 이러다 쓰러집니다 하나님. 나 쓰러지면 하나님 손해입니다. 나, 나 하나님께 기도한다니까요. 여러분 피할 길도 우리 특히 김사 집사님도 기도하셔야 됩니다. 피할 길 달라고 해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뜻, 오늘 본문에 다 나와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뜻 뭐죠? 임, 마, 누, 엘. 아까 나왔잖아요. 초성게임, 초성게임.
이렇게 나왔죠? 이것만 써도 여러분 알아들어야 됩니다. 우리하고 여러분 알고 있는 우리 이모, 이게 뭡니까? 암호입니다. 암호. 그렇죠? 딱 이렇게 해도. 임마누엘. 자, 지금부터 하는 건 제가요, 제 개인적으로 생각해 본 겁니다. 개인적으로. 이건 어디도 안 나오는 건데요. 제가 어떻게 잠을 자다가 이게 자꾸 생각나가지고 다시 제가 깨가지고 다 뭐 좀 기록을 했어요. 이게 뭐냐? 죄송합니다. 우리 어른들은 안 적어도 괜찮아요. 아니면 그리세요, 그냥. 이런 게 있구나라고. 풀. 뭔가요? 가득 찼다는 겁니다. 내가 돈이 많아. 통장에 돈이 많아요. 나 땅도 많고, 나 건물도 있고. 풀. 나 배운 것도 많아. 가득가득해요. 나 충만해요. 나 부족한 것도 없어요. 나 풀로 있어, 풀. 모든 게 다 풀 소유. 난 다 가지고 있어요. 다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빼기. 뭐가 빠져 있느냐? 하나님이 빠져 있고 복음이 빠져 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빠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내가 풀로 다 가지고 있어도 내 인생에서 갓 하나님이 빠졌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은 제로입니다. 제로는 뭐냐? 빵. 없다는 겁니다. 남들이 볼 때는 풀 다 가지고 있죠? 다 소유했죠? 많이 배웠죠? 똑똑하죠? 많이 배웠잖아요. 돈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거기 뭐가 없다고요? 하나님이 없고 복음 없고 예수님 없어요. 그러면 제로입니다. 자, 이제 제 이야기 해볼게요. 우리 어머니가 증인이니까요. 우리 집은 거꾸로입니다. 제로였어요, 제로. 우린 돈이 없었어요. 우리 영세민이었어요. 우리 진짜 가난했거든요. 제로. 거기다가 참 이렇게 머리라도 좀 똑똑하면 좋겠는데 아이큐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나 그날따라 내가 컨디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백구까지 나왔는데 나 그냥 머리도 딸리고요. 제로 상태예요. 내가 가진 게 없어. 내가 소유한 게 없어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뭐 특별하게 내가 가지고 있는 뭐 소유물이 없어. 어? 그런데 제로인데요. 여기에 내 인생에 하나님으로 채워진 거예요. 플러스 하나님이 된 겁니다. 나는 아무것도 없는데 내 인생에 하나님이 들어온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은 뭐예요? 풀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 가진 자가 된 거예요. 여러분 부족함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빠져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제가 오늘 송강수 우리 렘넌트를 파송 보낼 때에 오늘 제가 창세기 삼십이 장 이 절 삼 절을 얘기했습니다. 광수야, 하나님 너와 함께 하셔. 너 이거 놓치면 안 돼. 그랬더니 모든 일이 형통했대요. 너의 인생은 풀이야, 풀. 넌 이미 다 가진 자야. 자신감 있게 가서 노래 한 곡, 한 곡 부르고 와. 뭐냐, 보컬 시험 보거든 지금. 여러분의 인생에서 임마누엘이냐 안 임마누엘이냐 참 중요한 겁니다. 내 인생에서 하나님이 빠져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이 내 안에 있느냐 완전히 다른 겁니다. 여러분 지금 아멘도 잘하시죠? 어떤 문제 있다고 와보세요. 하나님 없어요. 예수님을 안 찾아. 내가. 내가 시급한 일이 생기잖아요. 하나님을 안 찾아요. 막 사람한 다 연락하는 거예요. 좀 도와주이소 하면서요. 우리 말은 쉽죠. 하나님 내 안에 계신다 그러고요. 그런데 현실 앞에서는 내 인생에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이요, 야야, 기환아, 기환아, 나한테 좀 맡겨라, 좀 맡겨. 그랬더니 하나님 됐거든요 하면서 하나님 밀어내는 겁니다. 이거죠. 이게 일 번이면 일 번. 우리의 인생이 일 번으로 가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 됐거든요. 어? 여러분, 우리는 이 번 돼야 됩니다. 내가 혹시 아무것도 없어도, 머리가 텅텅 비었어도 깡통이죠. <laughs> 돌머리, 돌머리. 하지만 내 안에요, 예수님이 들어오니까, 하나님이 들어오고 말씀이 들어오고 복음이 들어오니까요, 우리는 풀 다 가진 겁니다. 우리가 부자란 말이에요. 어? 여러분이 똑똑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임마누엘. 제가 임마누엘을 설명할 때 특히 여러분 중등부, 고등부 아이들한테 이거 얘기하면 알아듣습니다. 그냥 메시지 하는 것보다도 아까 왜 제가 아까 초성게임 했냐면 초등부 아이들이 이건 참 좋아합니다. 퀴즈 내는 건 참 좋아해요. 거기다 맞추면 선물까지 줘보세요. 애들 막 눈 돌아갑니다. 막. 막 생명 걸어요, 그냥. 또 아이들이 다 알아듣습니다. 이런 부분들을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내 인생에서 하나님이 빠져 있느냐, 내 인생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느냐, 이게 여러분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첫 번째 앨범 보세요. 우리의 인생에서, 여러분의 인생에서 최고의 불행, 여러분 최고의 불행이 뭡니까? 이겁니다. 내 인생에서 하나님이 빠진 겁니다. 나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하나님 안 찾아요. 하나님을 찾질 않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아. 하나님께 울부짖질 않아요. 깨어서 기도를 안 해. 하나님 찬스를 사용 안 해요. 이게 바로 불행한 겁니다.
최고의 불행이 뭐냐? 누구를 떠난 거예요? 하나님 떠난 겁니다. 하나님 떠난 거예요. 이게 최고의 불행입니다. 아무리 똑똑하고 돈이 많아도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불행해요. 이게 바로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나왔습니다. 이게 최고의, 최고의 저주죠. 어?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대요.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대요. 우리는 하나님 떠날 수 없어요. 최고의 불행이 하나님 떠난 겁니다. 아무리 비싼 물고기라도 물고기는 어디에? 물속에 있어야 돼요. 물 밖에 나오면 죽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해야 돼요. 하나님 떨어지면 안 돼요. 악자가 달라붙어야 돼요. 다윗이 큰 범죄를 저질렀어요. 범죄를 저질러도요, 다윗은 낯짝이 두꺼웠어요. 얼굴이 철판 깔았어요. 또 예수님께 붙는 겁니다. 붙어야 사니까. 가룟 유다는 마음이 여려가지고요, 자살했어요. 그러면 안 돼요. 또 붙어야 돼요, 자꾸. 최고의 불행. 그럼 여러분 두 번째 이 번입니다. 최고의 행복은 뭘까요? 반대로. 최고의 행복. 뭘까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죠. 함께. 이게 바로 오늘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여기 다 나오잖아요. 이십삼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임마누엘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여기 나왔잖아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그의 이름을 뭐라고요? 임마누엘이라. 예수님의 이름 구원자, 예수님의 이름의 그 뜻 임마누엘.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우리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설명이 좋잖아요. 최고의 불행은 하나님 떠난 거야. 최고의 행복은 하나님 만나는 거야. 그 하나님 만나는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야. 이렇게 복음 전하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여러분 사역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러면서 이제 결론 복습을 하시고, 간단하게 복습을 해주시고, 대상자가 있으면 대상자, 전도 대상자, 여러분 뭐 형제들, 여러분 형제 가운데 정말 복음이 필요한 사람 대상자, 아니면 여러분 친구들 대상자. 세 번째, 그 영혼을 두고 우리가 기도해야 하잖아요. 그리고 기도하면서 우리는 뭐냐? 전도해야 하잖아요. 전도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이 사람을 초청을 한다든지, 초청. 저는 이번에 또 우리 중요한 또 문이 열려가지고요. 또 초청받아서 갑니다. 이번 주 화요일 날 점심 때 중요한 어, 우리 교회하고 연결되어지면 앞으로 정말 중요하게 또 귀하게 일을 할, 또 렘넌트 사역에 중요하게 함께 갈 수 있는 중요한 일가족들이 있더라고요. 일가족들. 일가족들이 자기들끼리 지금 예배드리고 있어요. 그 인터넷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한 세 가정이 지금 뭉쳐 있는데요. 점심에 대접받기로 했습니다. 식사 대접. 이제 가서 제가 좀 얘기 좀 하겠죠. 저는 초청받습니다. 김해 장유 지역에서 오늘 중요한 또 만남이 있습니다. 이제 계속 문 열어나가는 거죠. 나이도 저거 동갑이더라고요. 또 밑에 이제 이렇게 동생도 있고 이렇게 보니까 다 젊어요, 다. 또 예전에 우리 정말 이 다락방에서 한가닥 했던 분들, 너무 중요한 분들, 그런 분들입니다. 지금은 다 무너졌죠, 다. 초청. 그리고 우리 뭐냐면 초청을 한다든지 내가 직접 복음 전할 수 있도록 구원의 길 훈련. 이거 해야 됩니다. 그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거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이거 가지고 여러분 양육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놓고 오늘 창문 다 열고 우리 청소하고 먼지 털어내고 또 그렇게 해놓고 청소해놓고 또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응답받을 우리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